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 읽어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시월 일일 금요일 아침, 우리가 잠든 사이 밤새 미국 증시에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욕 증시가 국채금리 여파, 미국의 정치적 불확실성 등으로 인해 하락했습니다. 뉴욕 증시는 미 국채금리 경계감이 지속된 가운데 삼 대 지수 모두 하락했죠. 다우지수 마이너스 일 점 오구 퍼센트, 흐름이 좋진 않죠. 최저점으로 마감이 되었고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 역시 마이너스 일 점 일구 퍼센트 쭉 밀려서 아직 하방이 더 열려있게 마감이 되었습니다. 나스닥 지수 역시 마이너스 영 점 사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특히 구월 한 달간 나스닥 지수랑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각각 오 점 사 퍼센트 그리고 사 점 팔 퍼센트 하락해 지난해 삼월 이후 최대 낙폭을 기록했습니다. 다우지수도 사 점 삼 퍼센트 하락해 지난해 시월 이후 최대 낙폭을 기록한 것이었습니다. 미 국채금리 상승에 대한 경계감이 지속되면서 증시의 부담으로 작용이 되었는데요. 장 초반 십 년물 미국 국채금리가 일 점 오사 퍼센트 부근에서 움직이는 모습을 보였고 또 오후 들어 일 점 오일 퍼센트 선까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십 년물 국채금리가 소폭 하락세를 보였지만 여전히 일 점 오 퍼센트 선을 웃도는 강세를 보이면서 경계감이 지속되는 모습입니다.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지속되고 있어 금리 상승 압력은 여전한 모습입니다. 제롬 파월 페드 의장은 하원 금융서비스위원회 청문회에 출석해 현재의 높은 인플레이션의 일부는 내년 초에 안정될 것이다 라고 예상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전일 인플레이션이 내년까지 이어질 수 있다고 언급한 바도 있죠. 여타 페드 위원들의 매파적 발언도 이어졌는데요. 라파엘 보스틱 애틀랜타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경제가 예상보다 빠르게 회복되고 있고 긴급 정책을 중단할 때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페드가 이천이십이 년 말에 첫 기준금리 인상을, 이천이십삼 년에 삼 회의 금리 인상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찰스 에번스 시카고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기대 인플레이션이 장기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어디로 향할지 보여주는 핵심이라며 인플레이션에 대한 인내심을 가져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연방정부의 셧다운은 피하게 됐지만 정치적 불확실성은 지속되는 모습입니다. 이날 상하원이 회계연도가 종료되기 불과 몇 시간 전 십이월 삼일까지 연방정부의 예산을 지원하는 임시지출 예산안을 통과시키면서 셧다운은 피할 수 있게 됐습니다. 다만 일조 달러 규모의 인프라 투자안과 삼조 이천억 달러의 사회복지 예산안, 부채 한도 협상 등이 남은 상황 속에 정치적 불확실성은 지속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한편 재닛 옐런 재무장관은 부채 상한이 상향되지 않으면 경제에 재앙적인 영향을 끼칠 것이라며 이를 폐기하자고 주장하는 법안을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발표된 주요 경제 지표는 엇갈린 모습을 보였는데요. 미 노동부는 지난주 주간 실업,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계절 조정 기준 전주 대비 일만 일천 건 증가한 삼십육만 이천 건을 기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월스트리트 저널이 집계한 시장 예상치 삼십삼만 오천 명보다 부진한 수치였는데요. 미국 중서부 지방의 구월 제조업 활동을 보여주는 구월 시카고 구매관리자 지수, 즉 피엠아이죠. 피엠아이는 육십사 점 칠로 전월 육십육 점 팔에서 하락했습니다. 이는 월스트리트 저널이 집계한 시장 예상치 육십오에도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반면 미 상무부가 발표한 이 분기 지디피 성장률 확정치는 전기 대비 연율 육 점 칠 퍼센트로 잠정치 육 점 육 퍼센트와 시장 예상치 육 점 육 퍼센트 증가를 웃돌았습니다. 이날 국제유가는 중국 원유 수요 증가 기대감 등에 소폭 상승했는데요. 더블유티아이 십일월 인도분, 더블유티아이 십일월 인도분 가격은 전거래일 대비 영 점 이공 달러 플러스 영 점 이칠 퍼센트 상승한 칠십오 점 영삼 달러에 거래 마감되었습니다. 종목별로 한번 또 체크를 해볼까요? 주요 기술주 이제 나스닥 종목 한번 체크를 해보면요. 대형 기술주들 역시나 약세를 면치 못했습니다. 애플도 마이너스 영 점 구삼 퍼센트 떨어지는 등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모두 좀 일 퍼센트 미만의 이 약세를 기록했습니다. 페이스북, 구글 뭐 모두 다 하락세를 기록했는데요. 반면에 이렇게 또 넷플릭스 일 점 팔팔 퍼센트 상승세를 기록하면서 어, 또 정말 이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블룸버그는 넷플릭스 주가 상승에 대해 월스트리트가 히트 콘텐츠가 계속해서 가입자들을 끌어모을 것으로 낙관하고 있다는 신호라고 진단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 아시다시피 최근 K 콘텐츠죠. 우리 오징어 게임이 엄청난 인기를 끌면서, 어, 넷플릭스 주가도 이렇게 지금 잘 가고 있다라는 거. 우리나라 장에서도 그래서 이제 관련주들, 컨텐츠 관련주들 흐름이 매우 세게 잘 가고 있다라는 거 보유하신 분들 체크해 보시면 좋겠네요. 음, 이렇게 흐름이 나오면은 또 오히려 이제 장이 안 좋을 때 몰리는 경우, 하나의 테마주가 형성돼서 몰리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 또 장 초반에 지금 이렇게 기대 심리로 인해서 갭상승하는 종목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 종목은 너무 오전 아홉 시 땡할 때 들어가지 마시고 보유하신 분들은 오히려 갭상승 시작하는 차익을 노리시고, 어, 그 이후에 보시는 분들은 좀 변동성이 있을 때 이제 음봉 공략을 해서 단기 투자 시각으로 보는 게 훨씬 더, 어, 마음 편할 거다라고 보여집니다. 절대 뭐 갭상승할 때 들어가서 나는 장, 장기 투자할 거야 이렇게 투자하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거 꼭 체크하세요. 자, 그리고 또 특징주였던 건요. 이 베스배드 앤 비욘드. 어, 이 종목이 이제 공급난에 쇼핑객 감소가 겹치면서 예상을 밑도는 이 분기 실적을 내놓았는데요. 그래서 이날 이 베스, 아, 베드베스 앤 비욘드 주가가 무려 이십이 퍼센트나 하락하는 네, 흐름이 나타났다라는 거 체크해 보시면 좋겠네요. 음, 그리고 또 최근에 사실 이제 금리 때문에 우리 그 은행주들 좋았잖아요. 최근 강세를 이어왔었는데요. 제이피모건 체이스라든가 뱅크 오브 아메리카, 웰스파고, 골드만삭스. 근데 모두 이 금융주들이 일 퍼센트대 하락을 보였습니다. 어제 아무래도 장이, 어, 지수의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었던 그런 장이었기 때문에 우리나라 그 은행주들, 금융주들도 흐름이 지금 좋게 가고 있는데요. 지수의 영향으로 좀 출렁일 수도 있다라는 점은 꼭 체크하시고, 요런 종목들은 절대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또 연말까지 천천히 배당 주기도 하잖아요. 또 천천히 지켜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음, 중국 증시를 또 체크를 해보면요. 그 부진한 좀 제조업 경기 지표에도 불구하고 추가 경기 부양책 전망이랑 이 국경절 연휴를 앞두고 좀 소비 진작 기대감 등에 힘입어 상승하는 흐름이 나타냈습니다. 상해 종합지수도 전일 대비 영 점 구 퍼센트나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는데요. 음, 구월 제조업 피엠아이도 사십구 점 육으로 집계되면서 시장 예상치인 오십 점 일을 크게 밑돌았습니다. 어, 이는 코로나십구 사태 충격이 본격화한 지난해 이, 이월 이후 십구 개월 만에 위축세로 돌아선 것입니다. 반면 같은 날 발표된 서비스업 피엠아이는 오십삼 점 이를 기록해 전월 대비 크게 회복했습니다. 중국 소비 심리가 회복되고 있다는 전망이 나오기도 했죠. 특히 또 시월 일일부터 칠일까지 이어지는 일주일간의 국경절 연휴 기간 소비 진작 기대감이 커진 것도, 어, 증시에 좀 호재로 작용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 사실 뭐 우리나라 증시도 어제 나쁘지 않게 흘러왔는데요. 과연 오늘 시월 일일장 첫째 장, 첫째 날입니다. 미국 증시가 이래가지고 또 많은 분들이 걱정하실 것 같은데요. 우리는 중요한 건 기관과 외국인의 포지션이라는 점 체크하시면서요. 음, 오늘 또 너무 처음부터 겁먹지 마시고 우리 또 같이 라이브 방송에서 만나가지고 대응도 하고 앞으로의 전망도 좀 보면서 좋은 종목 계속 끌고 가봅시다.
음, 시월장도 우리 화이팅 하시고 우리 이따 라이브 방송에서 만나요. 미국 증시 마감 브리핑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